지금 다 정리됐어? 지난 두 점. 지금 세 번째 써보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오케이. 너는? 두 번째. 지금 일단 요거 들어갑시다. 그 다음 테마가 있어요. 일단 여러분들은 개념을 익혀야 돼요. 이거 무조건 익혀야 됩니다. 이건 그냥 더하기 빼기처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더하기 빼기야. 더하기 빼기. 선생님이 더하기 빼기라고 그러잖아. 지울게요. 지워도 되죠? 그러면서 그게 되게 빨리 써져야 돼. 반복을 한 세네 번 해보세요. 내가 항상 하는 얘기지, 여러 번 천천히 책도 읽고 반복해서 읽고 써보고 그걸 하라고. 그리고 개념 쓸 때 서두르지 마. 천천히 생각하면서 써. 천천히 음미하면서, 아주 정성스럽게 음미하면서 쓰세요. 알았죠? 뭐 글이란 얘기가 아니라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설명하면서 하세요. 말로 설명하면서. 아니면 뭐 속으로 생각하면서 해도 되긴 하는데. 자, 그 다음이 뭐냐? 다음 얘기가 이거죠? 다음 테마. 자, 그래 한번 집중. 제목이 뭐야 너? 다음 제목. 세 번째, 순수한 고등학교야. 순수한 고등학교. 너 뭐야?
정점.
그렇지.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정해진 점, 정할 정자야. 정해진 점, 일정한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clears throat> 일단 요 방금 전에 앞에 있었던 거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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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예요. 자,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얘기를 한번 시작해보죠. 근데 선생님이 이걸 시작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거를. 자, 야, 너희 항등식 아니야? 항등식? 항등식? 항등식 알지? 엠엔 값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m 뭐뭐 플러스 n 뭐뭐는 항상 성립한다. 이 얘기는 뭐야? 바꿔 얘기하자면 여기가 네모라고 하고요. 여기가 세모라고 합시다. 이거 뭐였어요? 네모가 영 and야 동시에 세모가 영이지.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어? 근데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고 써놓은 거야. 그리고 여기를 뭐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지. 아니, m의 값에 관계없이 m 네모 n, 네, n 세모는 영이다가 항상 성립한다는 네모가 영 and 세모가 영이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틀려요? 어? 선생님, 그럼 이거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가 영이고 동시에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이 항상 영이 돼야 되겠네요. and니까 동시에 만족해야겠죠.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건 뭐야? 우리 아까 배웠지? 이거 무슨 뜻입니까? 두 직선의 방정식을 연립한 거죠. 맞아요, 틀려요? 이 연립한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아, 그러니까 얘는 요 식 자체가 요거의 교점을 뭐 한다? 해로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갖는다? 혹은 교점을 해로 갖는다는 건 뭐야? 지난 해로 갖는다. 이게 있고, 그리고 또 뭐야? 해로 갖는다? 이 교점을 해로 갖는다는 건 무슨 소리야? 직선이, 요 두 직선이 요 교점을 지난다는 얘기야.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말이야. 맞죠? 맞죠? 교점을 해로 갖는다. 아, 이거 일단 냅둡시다. 요 교점을 해로 갖는다. 조금 이따 해석해 줄게. 교점을 해로 갖는다는 거야. 뭐가? 뭐긴 뭐야, 얘가. 일식이. 지금 항등식으로 접근했어요. mn 값에 관계없이 m 괄호 n 세, 세모, m 네모, n 세모가 영이 항상 성립한다. 이 말은 네모도 영이고 세모도 영이란 얘기야. 우리 항등식에서 배웠죠. 삼 단원. 항등식의 성질에서. 그런데 여기 ax 플러스 by 플러스 c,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 이게 들어있다면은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다. 잠깐만. 그러면은 보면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여기 일식이라고 해놨는데 얘를 내가 이식이라고 할게. 얘를 삼식이라고 할게. 이식이가 만족하는 게 요렇게 생긴 거야. 삼식이를 만족하는 게 요렇게 생긴 거야. 하여튼 요 교점을 해로 갖는다. 뭐가? 일은 요 일식은 요 두 직선의 교점을 해로 갖는다야. 그럼 일식은 반대로 얘기하면 이 교점을 지난다 정도로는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교점을 해로 갖는다. 이것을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교점을 지난다. 지난다. 뭐가? 일이. 일이 요 교점을 지난다. 해석하자고요. 두 번째, 가만히 요 살펴보니까 일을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한번 끊읍시다. 알았죠? 그리고 일은 요건 첫 번째 지금 나온 설명이라고 해놓고, 두 번째, 근데 일은 일을 전개해서 정리하면 어떤 꼴이에요? M A 플러스 N A prime. 너무 빨랐어? 내가 얘네들을 다 전개한 거야. 전개해서 정리해 본 거야. X 플러스 M B 플러스 N B prime Y. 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좀 빨랐어? 괜찮아? M C 플러스 N C prime. 요거 equal 제로 꼴이 돼. 가만히 살펴보니까 뭐야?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결론을 또 얻어요? 일은 태연아, 어떤 형태겠니? 가만히 꼴을 보니까 너 응?
직선.
직선. 뭐냐면은 요렇게 px 플러스 qy 플러스 r equal 제로 꼴, 뭐뭐 x, x에 대한 일 차식 꼴 된 거 있지. 뭐 아니면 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제로 꼴. 요렇게 생기면 무조건 직선이야. 얘는 이거 기억나 안 나? 무조건 직선이거든. 근데 얘를 전개해서 정리해보니까 뭐뭐 x 플러스 뭐뭐 y 플러스 뭐뭐 꼴이야. 어? 직선이네? 그쵸? 질문을 갑자기 툭 던진 이유 알아? 조금이라도 더 집중하라고. 집중하고 있는데 조금 더 집중하라고. 그럼 집중하게 되잖아. 긴장하게 되고. 직선의 방정식이다.
자, 오늘 설명 조금 한번 바꿔봤어, 선생님이. 여태까지 한 십 년 정도 하던 설명에서 조금 바꿔봤어요. 교점을 지난다? 이렇게 된다? 자, 일, 이를 짬뽕 한번 해볼까요? 짬뽕하면 어떻게 돼요? 짬뽕 해보니까 어떻게 돼요? 일, 이를 짬뽕하니까 어떻게 돼? 일은 요 일이라는 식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 근데 까보니까 직선의 방정식이더라. 아, 요 일 번 꼴이 요 엠 에이 이게 어? 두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equal 제로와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 equal 제로의 교점을, 자, 교점을 해로 갖는다고 했잖아. 해로 갖는다는 건 요 일식이 지난다는 얘기예요. 지나는 반영해줘야지. 직선의 방정식. 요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었다 이거야. 뭐가? 요 일식이. 만약에 이렇게 m의 값에 관계없이 이렇게 나와 있다면 이게 서로 주고받는 관계죠. 서로. 됐어요, 안 됐어요? 잠깐만 스톱. 그러니까 m의 값에 따라서 요 일 번식은 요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일 번식은 요렇게도 그려질 수 있고 요렇게도 그려질 수 있고 m의 값에 따라 엄청나게 많이 그려. 아, 이거 이거 마지막 거 참. mn 값에 따라 엠엔에 따라 세상의 모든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이 교, 이 교점은 당연히 어? 일식과 이식, 이식과 삼식의 교점, 교점이고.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런데 말이야, 잠깐만. 니네 살짝 불편함을 느껴? 어떤 불편함이냐? 야, 굳이 엠엔을 써야 돼? 이렇게? 이런 경우를 생각해보자 이거야. 하나만 더. m이 영이 아닌 경우를 생각해보자. m이 영이 아닐 때. 어? 어? m이 영이 아니면 양변을 나눌 수 있죠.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플러스 n분의 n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 제로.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으이씨, 집중 안 해? 혼날래? 응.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그냥 K라고 치야, 한번 K라고 합시다. K라고. 그리고 이 말이랑 완전 똑같은 건데, 여기 지금 나온 이 빨간 박스랑 똑같은 건데 K 값에 관계없이, 아니 그러니까 굳이 왜 두 개나 쓰냐고. 엠엔. 집중을 해야 돼. 뭐 혹시 뭔 일 있어? 왜 그래? K 값에 관계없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지금 제일 중요할 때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C prime equal 제로는 항상 성립. 나는 그래. 중삼, 중삼 겨울이 제일 중요해요. 아직 그래도 너희들 한 달 남았잖아. 죽어라 하세요. 제발. 지금이라도 한 달 딱 죽어라 한번 매일 다섯 시간씩 앉아서 하세요. 그거 안 하면은 그거는 방법 없어요. 그냥 앉아 있으세요. 되든 안 되든 앉아 있어 보고 하는 데까지 해보고 모르면 선생님한테 물으세요. 부담 갖지 말고. 난, 난 진짜 받아 해줘. 나는 난 기뻐서 해줘. 아, 진짜 이제 늘겠구나 진짜. 어? 언제든지 물어봐. 질문을 해야죠. 자, 어쨌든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야, 얘는 내, 내 옛날에 뭐 질문하면 막 해줘 안 해줘? 질문 답해줘 안 해줘? 해줘요. 해준다고. 자, 우리 이렇게 얘기합시다. 혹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 직선이면은 이거 엠엔 두 개 쓰지 말고 하나만 쓰자. 귀찮다. 알았지? 이렇게 가자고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이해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말을 잘 이해해. 문제 수, 자, 문제는 이렇게 주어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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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너희 거기 정석에 지금 선생님이 문제가 어떻게 주어지냐면요. 잠깐 봐주세요. 잠깐 거기 좀 봐주세요. 저기 몇 페이지야? 저기 삼십구 페이지 보면요. 삼십구 페이지 잠깐 봐봐.
구 페이지 보면 그 기본 십칠 다시 칠 번 보이죠? 삼십구 페이지 수학 다 갖고 왔죠 오늘. 삼십구 페이지 보면은 십칠 다시 칠의 일 번을 보면은 거기 제일 뒤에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그럼 요런 걸로 만드는 겁니다. K가 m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쵸? 묶어요. 그러니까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항상 성립하는 점. 그쵸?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럼 여기가 영이 되고 동시에 여기가 영이, K 값에 관계없이 K에 대한 항등식이 되게 하는 조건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하고 여기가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럼 둘 다 동시에 영이 돼야 돼. 그래서 교점을 요거 영, 요거 영 해서 구하, 구하는 거죠. 근데 이 번은 어떻게 줬나 봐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문제 잘 봐. 두 직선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 이퀄 제로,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퀄 제로의 교점 끊고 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 뒤에 줬어요, 안 줬어요? 그 구절, 그 구절이 바로 여기 나온 겁니다. 여기 나온 거예요. 요 말이 나왔네? 그럼 너희는 식을 바로 이렇게 작성을 하고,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아, 이해돼요, 안 돼? 지금 내가 한 말. 식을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작성을 해놓고서, 근데 걔가 하필 어딜 지나? 마이너스 이 콤마 이를 지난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이를 집어넣어서 그때 만족하는 K값을 찾는 거예요. 예린아, 너 이거 좀 오늘 또 들으니까 조금 다르게 와닿니? 좀 더 나? 선우는? 괜찮아? 지윤이 이거 이해돼? 어디가? 언니 어디가?
물 마실래.
자, 너 이거 이해돼? 어때요? 반복하니까 어때요? 달라지죠? 아니에요? 반복하면 달라져요. 수학은. 반복하면 달라진다고. 자, 이거 쓸 수 있겠어요? 설명을 해주면 돼, 선생님한테. 나한테 설명해 주는 걸 바래요. 알았죠? 설명할 수 있겠어요? 좀 말이 어두운, 야, 옛날식으로 할까, 그냥? 옛날식으로 할까? 옛날식으로 한 건 저기 또 올려놓은 거 있어요. 직선의 방정식. 한번 오늘은 요걸 살짝 이제 항등식으로 해서 얘기를 해봤어, 한번. 살짝 바꿔본 거야. 왜 갑자기? 빨리 와.